나라따따 따라따라따 호이자 호이자 빠라라라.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회사 앞 공원에 나와봤는데 왜 나와봤냐면요. 빠밤. <laughs> 회사 공원부터 여의도 한강공원까지 플로깅이라는 걸 해볼 거예요. 플로깅은 이삭줍기라는 스웨덴 단어의 plocka upp이랑 영어 달리다란 뜻의 조깅의 합성어인데요. 달리면서 쓰레기를 줍는 활동을 플로깅이라고 해요. 플로깅을 하기 위한 준비물로 에코백, 짠, 목장갑,
제가 집에서 재활용할 때 진짜 쓰는 장갑이거든요.
또 짠, 물을 이렇게 텀블러에 넣어서 담아왔습니다. 한번 아침부터 신나게 뛰어봅시다. Go go go! 이제 매 눈으로 쓰레기가 있는지 없는지. 쓰레기가 보이지 않아. 진심 이거 껌종이. 껌종이 득템. 띠링. 쟨 뭐야? 으, 더러워. 너무 더러워. 와! 와, 더러워. 너무 더러워. 선배 그거 아세요? 이거 물티슈 플라스틱인 거 아세요? 아시네. 근데 물티슈도 플라스틱이라 안 쓰시는 게 좋습니다.
헛자, 헛자, 헛자라짜짜, 헛자.
걸은 지 한 10분 됐는데 이만큼 대박이죠? 흐짜. 평소에는 내가 바닥을 보고 다니는 건 아니니까 바닥에 이렇게 쓰레기가 많이 있는지 몰랐는데 다양한 종류의 쓰레기가 지금도 있네, 이렇게. 아이고, 쓰레기 많이 주우면 뭐 주나요? <laughs> 아니야, 나는 환경을 위해, 지구를 위해 쓰레기를 줍는 거기 때문에 어떤 대가도 바라지 않아. 으아! 오, so terrible. Oh no. 아니, 이런 구멍에다가는 쓰레기를 왜 집어넣는 거야? 나 진짜 이해할 수가 없네. Oh no. 아, no. 물티슈? 물티슈 안 돼, 물티슈. 플라스틱, 물티슈 플라스틱. 선생님, 방금 저기 멋진 어르신께서 이거 왜 이거 놓치고 가냐고 하면서 전 주셨는데, 그러면서 막 본인도 많이 하신대요. 근데 완전 좀 솔직히 감동받았어. 열심히 눈을 크게 뜨고 주위를 살피면서 걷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벌써 63빌딩까지 왔어요. 예! 많이 다, 저기 쓰레기가 있으니까 전 또 주우러 가보겠습니다. 하지 마! 나와! 제발! 아, 선배! 나왔어요? 네, 나왔어요. 아, 침착하게 여러분, 이게 라벨을 이렇게 뜯어줘야 돼요.
응? 이렇게 라벨. 왜냐면 라벨은 PP라고 해서 PP가 뭐의 약자죠? 이제 라벨을 떼서 버리고 이렇게 구겨준 다음에 뚜껑을 이렇게 닫아서 분리수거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쓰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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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기! 저희가 한 50분? 45분 정도 걸었는데 이만큼 주웠어요. 리얼 대형 쓰레기 발견. 이게 왜 운동이 되는지 아세요?
쓰레기 줍는 자세가 런지랑 스쿼트하는 그런 자세랑 비슷하다고 해서
이제 운동이 된다 하는데, 생각해보면 우리가 쓰레기 주울 때 막 이렇게 이렇게 줍진 않잖아요. 막 이렇게 줍진 않잖아. 안 그래요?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렇게 쓰레기 주우면 <laughs> 이렇게 주워야 된다고, 이렇게. 끄악! 이게 말이 되나? 이렇게 쓰레기를 애써 예쁘게 이렇게 넣었으면은 이거를 끝까지 집에 들고 가면 되죠. 아, 혹시 자전거 타고 가다가 떨어뜨리신 건가? 그럴 수도 있어. 아니야. 근데 이렇게 어쨌든 이렇게 버릴 마음이 있어서 이렇게 했는데, 나는야 쓰레기 부자. 생명. 생명은 내 것이다. 내 것이다? 내 것이 아니래요. 아, 내 것이 아니다. <laughs> 태양의, 빛과 대지의 꽃, 숨쉬는 모든 것과 함께 있다. 안녕하세요. 이번 보니보니는 자살 예방방지 캠페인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길을 잃었어요. 길을 잃었다. 좀 춥다, 춥다. 지하철 지나간다. 나이스 타이밍. 분명히 한강공원까지 간다고 했는데 여기 한강공원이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어디죠? 자, 이제 저희가, 와, 솔직히 저는 이 쓰레기를 이걸 다 채울 줄 몰랐어요. 진짜 진심 지금 다 채웠어. 약간 여기서 충격을 받았는데, 일단 우리 이 쓰레기를 지금 이 쓰레기통에다가 분리수거로 버려볼게요. 이거는 자활용품. 진짜 최악이다, 최악. 어!
잘 안 주워지는데? 이거 만지기 너무 싫어. So terrible. Oh, no. Oh my, oh! Oh! 다 했다. <laughs> 이거는 제가 잘 빨아서, 에코백은 잘 빨아서 다시 쓰도록 하겠습니다. 끝! 제가 가져온 에코백을 다 채울 수 있을 줄 몰랐는데 일단 거기서 좀 충격을 받았고요. 진짜 담배꽁초가 진짜 진짜 많더라고요. 담배꽁초를 잘 챙겨서 버리거나 담배꽁초만 이렇게 넣는 통이 따로 나왔어요. 액세서리처럼. 이렇게 보이시죠? <laughs> 그래서 이게 괜찮아요. 그래서 이런 걸 들고 다니거나 해서 담배를 잘 처리했으면 좋겠고, 풀숲에 있는 쓰레기라든지 조금 더 멀리 있는 쓰레기가 있을 때 맨손으로 줍는 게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긴 집게 같은 거를 들고 다니면 좋지 않을까, 대신에 그 집게가 쓸모가 있도록 플로깅을 많이 많이 다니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되게 알찼고 또 더우면은 바다나 산 같은 데 놀러 가서도 해도 좋을 것 같아서 앞으로 이렇게 등산 갈 때 가방에 이렇게 봉투 하나 이렇게 넣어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언제든 좋을 수 있게. 쓰레기가 진짜 많다는 걸 알아서 저도 저 스스로 반성을 하게 됐어요. 앞으로 쓰레기를 좀 함부로 버리지 않고 큼지막한 쓰레기는 줍고 저도 실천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총 2시간 4분을 걸었고 거리는 4.47, 잠시만요. 4.47km를 걸었고 칼로리가 246칼로리,
네, 활동 칼로리로 소모해서 총 킬로칼로리는 373킬로칼로리.
평균 심박수는 138 BPM이에요. 네, 운동 효과 있었습니다. 너무 좋죠. 저는 지금 당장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이 막 떠올랐는데 그 편집국장님이랑 저기 부장님이랑 생각해보니까 요즘 친구들 만나도 어디 이렇게 가기도 좀 코로나 때문에 그렇고 밖에서 이렇게 만나서 소소하게 4명 정도 만나서 같이 플로깅을 하면은 되게 그것도 좋을 것 같네요.